그리고 맛은 독보적입니다. 특히 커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간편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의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일리 Y3.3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에 아담한 크기로 작은 공간에 어울리는 커피 머신입니다. 주방을 돋보이게 하는 포인트 역할도 하는데요. 다양한 색상으로 자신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각 버튼은 기본적인 에스프레소 능고 기능 외에 추출 시간을 지정하거나 전원 기능이 있습니다. 10만원 중반대로 합리적인 가격대이며 캡슐은 개당 최소 650원 정도입니다. 단 캡슐의 종류는 개별 포장 또는 세트 포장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개별 포장이 좀 더 비싸고 신선도나 향 유지가 좋은 반면 세트 포장은 한번 개봉 후 빠르게 소진하지 못할 경우 향과 맛의 강도가 약해집니다. 추출 중에는 커피가 주변에 잘 튀기 때문에 머신 주변을 자주 닦아줘야 하며 사용된 캡슐은 캡슐 컨테이너에 약 7개까지 보관되어 모아서 한 번에 쉽게 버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캡슐 컨테이너에 비닐을 씌워 사용한다면 세척의 편리성과 제품을 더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트레이 물탱크와 같은 구성 요소들은 분리해 세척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물탱크는 직사각 형태라 손을 넣어 세척하는데 어려움이 있고 또한 물탱크를 분리할 때 고정부가 타이트해 부드럽게 분리되지 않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버튼 조작을 통해 스케일링을 할 수 있습니다. 캡슐 하나당 약 7g의 원두가 들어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캡슐 제품과 비교한다면 원두의 양은 좀 더 많이 들어있고 추출 시 크레마와 진한 향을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맛은 훌륭하며 캡슐 커피 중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물론 더 좋은 맛을 위해서 추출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추천하는 추출 시간은 15초입니다. 하지만 맛의 종류가 상대적으로 적다는 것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기존 캡슐 머신과 차별화된 추출 방식으로 맛의 차이를 경험할 수 있고 사용 편의성까지 높은 네스프레소 버츄오입니다. 전용 캡슐과 일치하는 둥근 헤드와 세련된 디자인이 인상적인데요. 총 4가지 컬러로 선택할 수 있으며 무채색 계열로 나와 모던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크기는 꽤 큰 편이라 공간은 많이 차지합니다. 단 크기가 커 좋은 점은 텀블러처럼 큰 컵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버튼 하나만으로 조작할 수 있고 추출 시간 설정 같은 별다른 세팅을 할 필요도 없는데요. 그 이유는 캡슐의 바코드를 인식해 각 캡슐에 가장 적당한 방식으로 추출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가격은 10만원 초반으로 꽤 저렴합니다. 참고로 가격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하락했지만 다시 오를 수 있으니 관심이 있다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캡슐은 총 4가지 용량으로 나눠져 있으며 가격은 900원에서 1000원 후반대까지 있습니다. 물론 용량이 높을수록 가격이 높아지는 것이긴 하지만 같은 용량 대비로도 상대적으로 비싼 것은 맞습니다. 트레이와 1.8리터 물탱크는 쉬운 분리와 구조가 단순해 세척이 쉽고 캡슐 컨테이너는 캡슐을 약 10개까지 모아서 한 번에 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길게 눌러 스케일링 작업도 가능합니다. 맛은 우수합니다. 캡슐 커피 머신 중 맛의 만족도는 최상으로 평가받는 제품이기도 한데요. 또한 크레마의 양이 풍부해 비주얼적으로도 좋고 기술적으로 사용하는 캡슐에 따라 물의 양과 추출 방식의 차이를 둬 맛과 향을 잘 살립니다.
취향에 따라 다양한 커피를 경험하기 좋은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입니다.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며 컬러는 무채색 계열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적은 부피로 부담없이 어느 공간이든 쉽게 배치할 수 있는데요. 두 개의 버튼이 있고 에스프레소, 눈고, 추출시간, 전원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하는 제품 중 가격은 제일 비쌉니다. 아무래도 가장 많이 찾는 제품이기도 해서 가격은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용량 또는 기능에 따라 다양한 라인업을 볼 수 있는데요. 단 커피 맛에는 큰 차이가 없어 가정용으로는 이걸로도 충분하지만 단 물탱크가 작아 물을 자주 채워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캡슐 가격은 최소 500원대부터 시작해 꽤 저렴한 편인데요. 참고로 간혹 특가로 판매되는 캡슐들도 있어 상황에 따라 유지비는 꽤 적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환할 수 있는 캡슐이 정말 많은데요. 캡슐 커피 머신 중에선 가장 종류가 다양하며 심지어 다이소에서도 캡슐을 파니 말 다했죠. 추가로 대체할 수 있는 머신도 있는데 그중 샤오미 제품이 괜찮긴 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딱히 큰 차이는 없어 가성비로 선택하기 좋습니다. 트레이, 캡슐, 컨테이너, 물탱크는 쉽게 분리할 수 있고 굳이 솔 같은 것을 사용하지 않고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캡슐 컨테이너의 캡슐은 한 번에 약 6개 보관해서 버릴 수 있고 또한 버튼 조작을 통해 스케일링 작업이 가능합니다. 캡슐당 6g의 커피가 들어가 있고 맛은 준수한 편입니다. 단 추천 제품들과 비교한다면 맛의 깊이는 살짝 아쉬운 편이며 함유된 커피의 양이 적어서 그런지 살짝 싱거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캡슐당 부담 없는 가격으로 two shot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우거나 다양한 캡슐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며 이전에 추천한 일리 캡슐을 네스프레소 전용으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천하는 제품을 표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간단하게 분석하자면 커피의 깊은 맛과 합리적인 캡슐 가격으론 일리가 좋습니다. 단 캡슐의 다양성이 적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네스프레소 미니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단 맛의 깊이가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중점으로 둘을 비교하면 좋을 것 같고 네스프레소는 입문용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버츄오는 맛은 독보적입니다. 특히 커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맛이 좋은 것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만한 게 없죠. 단 캡슐의 가격이 비쌉니다. 표는 캡처 후 구매 시 참고 바랍니다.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